세계 정신의학계에는 한국인에게만 존재하는 독특한 질병 코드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화병, 화병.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억울함과 분노를 뱃속 깊은 곳에 꾹꾹 눌러 담다가 마침내 오장육부가 썩어 문드러지고 가슴에 불덩이가 생기는 저주입니다. 지금 거울 속에 비친 당신의 얼굴을 보십시오. 오늘 하루 당신은 몇 번이나 죽고 싶은 심정으로 억지 미소를 지었습니까? 상사의 말도 안 되는 지시 앞에 구십 도로 허리를 굽히며 알겠습니다, 부장님 이라고 말할 때 당신의 속은 이미 시커멓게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목구멍까지 차오르는 욕설을 삼키느라 식도마저 타버릴 것 같은 그 뜨거운 고통. 그것이 바로 당신이 매일 밤 소주로 달래려 하는 지옥의 불길입니다. 하지만 진짜 비극은 그 다음입니다. 회사에서는 비굴한 양처럼 굴다가 집에 돌아와 현관문을 여는 순간 당신은 폭군으로 돌변합니다. 식은 밥상 때문에 아내에게 고함을 지르고 성적표를 들고 온 아이에게 화풀이를 합니다. 그 순간에 당신은 가장이 아닙니다. 그저 밖에서 뺨 맞고 안에서 분풀이하는 통제력을 상실한 짐승일 뿐입니다. 조선시대부터 우리는 오백 년 넘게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세뇌당해 왔습니다. 그러나 착각하지 마십시오. 무작정 참다가 엉뚱한 곳에서 터뜨리는 건 인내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약함입니다. 자신의 감정 하나 추스르지 못해 사랑하는 사람들을 난도질하는 당신은 그저 고장난 시한폭탄에 불과합니다. 가슴을 쥐어뜯는 그 답답함, 명치를 짓누르는 돌덩이 같은 울화. 언제까지 이 저주를 품고 살 텐가? 폭발해서 자멸하거나 아니면 이 불길을 삼켜서 괴물이 되거나. 이제 선택해야 할 시간입니다.
강남의 거대 기업 C그룹, 그곳에 김 부장이 있습니다. 사십오 세, 희끗해진 머리카락, 그리고 이십 년이나 남은 아파트 담보대출. 그는 대한민국이 낳은 전형적인 고급 노예입니다. 김 부장의 적은 업무가 아닙니다. 바로 낙하산으로 내려온 스물여덟 살짜리 본부장, 전형적인 금수저입니다. 그 어린 놈에게 김 부장은 그저 씹기 좋은 껌일 뿐입니다.
운명의 그날, 전체 임원 회의실. 본부장이 김 부장의 기획안을 바닥에 집어 던지며 차갑게 내뱉습니다. 김 부장님, 뇌는 장식품입니까? 이따위 쓰레기를 보고서라고 가져오다니 나이 헛먹었어. 수십 명의 부하 직원들 앞에서 벌어진 공개 처형. 귀에서 삐 하는 이명이 들리고 김 부장의 이성은 그 순간 끊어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한 짓은 복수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추한 자멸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소주 세 병을 들이붓고 인사불성이 되어 집에 들어갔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구두를 걷어차고 걱정하며 나온 아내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가 누구 때문에 이 개고생을 하는데 다 너희들 때문이야. 다음 날 아침 식탁 위에는 해장국 대신 이혼 서류가 놓여 있었습니다. 고등학생 딸은 아빠를 벌레 보듯 피하고 회사에서는 이미 성격 파탄자로 낙인 찍혀 징계위원회에 회부되었습니다. 김 부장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그저 가슴에 박힌 칼을 빼내는 법을 몰라 피를 흘리며 주변을 어지럽히는 상처 입은 짐승일 뿐입니다. 그렇게 그는 차가운 빗속으로 쫓겨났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그날 밤, 김 부장은 을지로의 허름한 순댓국밥집 구석에 처박혀 있었습니다. 밖에는 장대비가 쏟아지고 그는 세상 잃은 사람처럼 소주를 들이키며 허공에 대고 욕설을 퍼붓고 있었습니다. 다 죽어버려, 빌어먹을 세상. 그때였습니다. 빗소리를 뚫고 기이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슥, 슥. 그것은 돌 위에 먹을 가는 소리였습니다. 옆 테이블에는 낡은 개량 한복을 입은 노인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식당 테이블 위에서 붓글씨를 써 먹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의 주변만 공기가 멈춘 듯 고요했습니다. 참다 못한 김 부장이 소리쳤습니다. 그 노인네, 시끄러워서 술맛 떨어지게 뭐하는 짓이야? 노인은 고개도 들지 않은 채 낮고 서늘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시끄러운 건 네 놈 입이지. 짖는 개는 물지 않는 법이다. 너는 평생 짖기만 하다 죽을 텐가. 김 부장은 순간적으로 화가 치밀어 올라 주먹을 쥐고 일어섰습니다. 노인의 멱살을 잡으려는 찰나 노인이 고개를 들어 김 부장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 눈빛, 그것은 사람의 눈이 아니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먹잇감을 노려보는 늙은 호랑이의 눈이었습니다. 등골이 오싹해지는 살기에 김 부장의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주먹이 허공에서 멈췄습니다.
분노를 터뜨리는 건 짐승이나 하는 짓이다. 노인이 붓을 들어 검은 먹물을 찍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진짜 사냥꾼은 짖지 않아. 칼을 갈지. 너 복수하고 싶으냐? 아니면 그냥 짖다가 개처럼 죽고 싶으냐?
노인은 붓으로 젖은 테이블 위에 검은 먹물로 세 글자를 적었습니다. 첫째, 냉, 차가움입니다. 호랑이는 사냥할 때 으르렁거리지 않아. 숨소리조차 얼려버리지. 상사가 네 자존심을 짓밟을 때 화내지 마라. 그저 차갑게 관찰해라. 놈의 목덜미가 어디인지. 둘째, 삼킴. 모욕을 당했느냐? 뱉지 마라. 침과 함께 꿀꺽 삼켜라. 네 입 밖으로 뱉은 욕설은 허공에 흩어지지만 뱃속으로 삼킨 분노는 지치지 않는 핵연료가 된다. 셋째, 독기. 이 세상은 착한 놈이 아니라 독한 놈이 이기는 거다. 너를 무시했던 그 눈빛들, 너를 버린 세상, 그 모든 증오를 뼈에 새겨라. 그리고 그것을 성과의 도구로 바꿔라. 노인이 김 부장의 가슴을 붓끝으로 찌르며 말했습니다. 기억해라. 칼은 입이 아니라 소매 속에 숨기는 것이다.
다시 회의실. 본부장이 서류 뭉치를 김 부장의 얼굴에 던지며 소리칩니다. 이걸 일이라고 했어. 당장 나가! 예전 같으면 김 부장은 같이 소리를 지르며 자폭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다릅니다. 일 단계, 냉. 김 부장의 얼굴 근육이 차갑게 굳어집니다. 그는 본부장의 눈이 아닌 목덜미, 급소를 조용히 응시합니다. 이 단계, 삼킴. 꿀꺽. 목구멍까지 차오른 욕설을 침과 함께 억지로 삼킵니다. 위장이 타들어가는 고통, 그것이 바로 에너지입니다. 삼 단계, 독기. 속으로 뇌까립니다. 그래, 더 짖어라. 이 수치심을 연료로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어주마. 그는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시정하겠습니다. 한 달 뒤 김 부장이 밤새 독기를 품고 만든 기획안은 회사를 부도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반면 무능함이 탄로난 본부장은 회장실로 끌려가 뺨을 맞았습니다. 회장실 밖에서 그 소리를 들은 김 부장은 웃지 않았습니다. 그저 무표정하게 넥타이를 고쳐맬 뿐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냥꾼의 복수입니다.
자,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억울한 일이 생길 때마다 세상 탓, 남 탓을 하며 지저대기만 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초라한 통장 잔고와 망가진 관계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분노는 짐승의 본능이지만 통제는 제왕의 자질입니다. 내일 출근해서 또다시 모욕을 당한다면 제발 그 입 좀 다무십시오. 소리 지르지 마십시오. 키보드로 악플을 달지도 마십시오. 그저 삼키십시오. 그리고 그 뜨거운 도끼를 뱃속에 품고 당신만의 칼을 갈러 가십시오. 세상이 당신을 무릎 꿇리려 할 때 비명을 지르는 대신 섬뜩하게 웃어줄 수 있는가? 당신은 화병에 걸려 죽어가는 개입니까? 아니면 기회를 노리는 호랑이입니까? 진짜 사냥꾼이 될 각오가 되었다면 댓글창에 이렇게 적으십시오. 나는 삼키겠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첫 번째 선언이 될 것입니다.